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서가 끝마치고 이제 다시 신약에 들어와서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같이 묵상할 수 있게 돼서 기쁩니다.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고난 가운데 있는 초대교회 교인들이 어떻게 그 고난을 극복했는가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고, 특별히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그 교회가 어떻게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잘하고 승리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본을 보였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우리가 좋은 소문, 그 본이 된다는 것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때에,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본이 된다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본이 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 가야 될 그 길에 있어서 하나의 길을 인도하는 좋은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좋은 본을 보이는 것 축복입니다. 오늘 이 마지막 때에 많은 사람들은 가야 될 길을 알지 못하고 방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려운 때에, 고통 때에 참 성령의 감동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앞서가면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을 뒤따라올 때 하나님의 큰 축복이 앞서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앞에 가면서 본이 되었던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에 의해서 어려움 가운데 개척되었던 그런 교회였고, 그렇게 오랜 역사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인들은 믿음의 사람들이었고, 또한 사랑의 사람들이었고, 성령의 사람, 또한 소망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의 편지를 쓰면서 이들에 대해서 참 자랑스럽게 여긴다. 내가 너희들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려운 팬데믹과 같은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또 말씀으로 시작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각 처소에서 아침에 일어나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것 귀한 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점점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것들이 쉽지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같이 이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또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굉장히 중요한 저는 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이 좋은 신앙의 전통들이 무너지지 아니하고 꾸준하게 계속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본을 보여줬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본을 보여줬습니다. 구 절에 볼 것 같으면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어려운 때에 우상을 버렸어요. 우상을 버리고 과거에 이방들이었던 사람들의 우상 숭배했던 그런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겼어요. 오늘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섬길 뿐만 아니라 십 절에 보면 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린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라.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었습니다. 그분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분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을 믿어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그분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나중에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시다가 다시 재림할 것을 믿었습니다. 재림할 것을 믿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큰 특징 가운데 하나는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시다가 다시 재림할 것을 믿고 그것을 소망 가운데 기다리고 있는 그런 신앙인들이에요. 오늘 주님이 다시 재림할 것을 기다리는 신앙이에요. 바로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이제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날이지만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주님이 재림하시는 것은 바로 심판이에요. 예수님이 초림하실 때는 구원의 주로 오셨지만은 다시 재림하실 때는 심판의 주로 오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불의 심판을 받게 되고 영원한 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지만 예수를 믿는 자들은 구원함을 받아 천국 잔치에 참여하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 재림에 대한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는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그것을 잘 극복하며 마지막 때에 주님이 재림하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본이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특징, 그것은 재림의 신앙이었고, 두 번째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특징이 뭐냐? 삼 절에 보면 너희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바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신앙의 특징은 뭐였느냐? 재림 신앙을 가지면서 믿음의 역사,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었고 또 사랑의 수고를 했습니다. 말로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믿고 사랑의 수고를 하고 헌신하고 봉사했어요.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성도들을 위하여 수고하기를 아끼지 아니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가졌다. 소망을 가지고 인내했던 그것이 바로 본이 되었던 그런 것이죠. 오늘 주님 안에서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더욱더 든든하게 좋은 소문이 퍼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신앙의 특징이 뭐였느냐 하면 그들은 성령으로 충만했던 교인들이었습니다. 오 절에 볼 것 같으면 이 우리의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입니다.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됐다. 그리고 육 절에 볼 것 같으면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의 기쁨이 있었어요. 성령이 내주하시는 확신이 있었고 성령의 역사하심과 능력을 믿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로만 지식적으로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지금도 순간순간 그분이 능력으로 역사하신다. 순간순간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사실을 믿고 기뻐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나가는 은혜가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기쁨이 있어야 돼요. 성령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 그 능력, 그 확신, 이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의 아름다운 신앙의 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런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아름다운 본을 본받을 뿐만 아니라 재림의 신앙, 또한 믿음, 또한 사랑, 소망의 신앙, 성령 충만한 신앙, 이 신앙으로 오늘도 승리해 나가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아버지 하나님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재림의 신앙으로, 또 믿음, 사랑, 소망의 신앙으로, 성령 충만한 신앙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 고난을 극복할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본을 보였던 것처럼 오늘 저희들도 그러한 아름다운 신앙, 하나님을 믿는 아버지 믿음이 든든하게 서가는 그런 신앙으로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낫게 하시고 치유하여 주시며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자녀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자녀들이 공부할 때 하나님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우리 성도들을 건강케 하시고 축복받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아름다운 믿음의 신앙으로 날마다 든든하게 서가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